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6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36절로 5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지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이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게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아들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네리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네. 사울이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제 이겨나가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합니다. 이것이 무엇이었냐면 짐승을 잡아먹는데 그냥 잘 잡아서 먹는 것이 아니고 피째 먹는, 이제 생명째 먹는 그런 이제 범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사울이 금식령을 내렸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뭐 대놓고 이제 잡아먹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몰래 먹으려고 하다 보니 살아있는 채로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불상사가 벌어진 건데, 그런 모든 잘못이 누구에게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 예, 사울에게서부터 시작이 됐던 거예요. 요나단이 용감하게 올라가서 전쟁을 시작하고 이기기 시작했을 때 그것들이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손에 넘겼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울은 백성들을 정비해서 싸움을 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냥 자기 욕심에 그냥 당장에 이제 쳐서 이기고 싶어서 좀 이치에 맞지 않은 금식령을 내리고, 근데 요나단은 그 사이에 이제 꿀을 찍어서 먹어보니 정신이 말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 왜 이것을 못하게 하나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이 요나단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런 범죄를 저지르니 사울은 그 죄가 누구에게로부터 시작이 되었는지 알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가자 할 때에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물어보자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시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울에게서 이미 하나님의 영이 떠났어요. 그러니까 대답을 안 하시는 거죠. 그러면 대답이 없으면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좀 기다리던가 하면 되는데, 조급한 사울이 그냥 그러면 이 중에서 누구 때문에 그런 것인가 한번 찾아보자라고 하니까 백성들이 그냥 알아서 하시오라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보면 지도력을 어느 정도 상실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럼 사울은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라니까 하게 되니까 사울하고 요나단 아들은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으니 자기는 따로 분리하고 백성들 중에서 누가 죄 지은 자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중에 안 나오는 겁니다. 사울하고 요나단이 나오고 또 그 중에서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단이 나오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라고 이제 물어보게 되는 거죠. 요나단이 자기가 했던 일들을 그대로 고백을 합니다. 자기가 가지긴 지팡이 끝에 있는 꿀을 조금 먹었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사울의 명령을 어긴 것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울이 여기서 모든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상황들이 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 사사기에 나오면 입다의 경우에도 비슷하지만 입다에게 벌어지는 그런 모든 상황을 봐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부터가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나갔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입다의 그런 모습처럼 요나단이 자기 아들이 나오니까 아, 내가 뭔가를 잘못했구나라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사울은 이미 교만해져 있는 상태죠. 제사도 자기 마음대로 드리고 그 다음에 핑계를 대면서 다 없애버려야 되는 그런 것들을 좋은 것들은 남겨두고 그러다 사무엘이 떠나버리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요나단에게 잘못이 있다라고 이제 자기 아들에게조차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45절에 보면 백성들의 시각이 훨씬 더 정확한 거죠. 요나단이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도록 처음 시작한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습니다. 아무도 싸울 생각을 하지 못할 때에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었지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하여서 이제 역사를 하시니까 블레셋을 쳐서 이기게 된 건데 오히려 사울은 그 뒷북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나단이 이기기 시작하니까 이제 쫓아가기 시작하면서 아무도 먹지 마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명령과 함께 쫓아가다가 백성들을 더 곤경에 빠뜨린 게 사울인데 백성들 입장에서는 사울이 오히려 왕인 것보다는 요나단이 더 왕인 것처럼 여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요나단을 보호하고 나서게 되는 겁니다. 머릿돌 하나도 떨어질 것이 아니고 요나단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동역한 사람이 요나단 아닙니까? 사울 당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요나단은 살게 되고 또 사울도 자기 아들인데 백성들이 그렇게 나오니까 죽이겠습니까? 죽이지는 못하고, 근데 결국은 완전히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이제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더 이상 추격하기를 그칠 수밖에 없는, 누구 잘못입니까? 사울의 잘못이에요. 사울은 이러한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전혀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차이가 바로 그러한 것이죠. 요나단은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었고 사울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울이 겸손했을 때는 그가 왕으로 세워졌지만 그가 왕이 되어서 뭔가 정권을 잡기 시작하더니 눈에 보이는 것이 더 이상 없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이 완전히 영영 떠나버려서 다시는 이제 그에게 어떠한 음성도 들려주지 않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까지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충분한 기회를 주셨죠. 사무엘과의 사건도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두 번이나 있었던 일들이었고요. 그런데 그러한 어떤 주변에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보여주는 그런 상황을 보면, 아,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데, 사울은 여기서부터만 그런 것이 아니라 뒤로부터 나오는 모든 장면이 다 그래요. 다윗이 이제 등장하고 이제 다윗이 자기 사위가 되고 하는 그런 모든 장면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런 일들을 보면 직접 자기에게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엘리는 최소한 그랬거든요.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최소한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도 사무엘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인정을 하고 자기의 어떤 모든 것들을 인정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될 수 있었는데 사울은 그것조차도 하지 못하죠. 그래서 왕권을 잡고 꽤 오랫동안 왕위를 갖고는 있었지만 일대 왕으로서, 그리고 자기 편이 여전히 있긴 있었지만 그가 얼마나 괴로운 인생을 살아가는지는 이제 성경을 보면 알게 됩니다. 귀신에게, 마귀에게 홀려가지고 이제 뭐 귀신 들린 사람처럼 돼서 다윗이 하프를 쳐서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다윗을 이제 쫓아다니기도 하고 평생을 괴로운 그런 모습을 살아가는 사울의 모습을 보는데, 요나단과 사울에게 큰 차이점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같은 아버지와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자기가 왕에 되지 못할 것조차도 다 인정을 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을 나중에 도와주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결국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물론 요나단은 왕위를 이어받지는 못하지만 성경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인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사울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작은 차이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아니한 사람의 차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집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기면서 살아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가 중요한 것이죠. 사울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을 끝까지 하나님의 뜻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정말 비운의 왕으로 평생 고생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왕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가, 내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먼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신앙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